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오늘 상승한 종목이죠. 레이저셀입니다. 요즘 상승세가 되게 두드러지는데요. 현재 시간은 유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 일 분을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레이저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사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며 마감했는데요. 최근 보시면 상승세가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잠깐 조정을 받는가 싶다가도 갑자기 유월 십이일부터 상한가를 띄우더니 그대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상승의 경우에는 이제 그 새벽에 있었던 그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미국의 이제 메모리 반도체 가-, 회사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이 잘 나오면서 오늘 반도체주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 장비를 맡고 있는 레이저셀도 오늘 이렇게 상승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상승세가 시작된 부분은 아마도 이 상한가를 찍으면서부터인데요. 이때 이제 뉴스를 좀 찾아봤더니 바로 이 뉴스가 있었습니다. 반도체 호황기의 흐름에 올라탈 거라고 기대되면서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면서 첨단 반도체와 파운드리 생산량이 늘어날 것으로 생각이 되면서 이 반도체 장비 주인 레이저셀이 급상승을 했다. 레이저, 레이저셀 자체가 개발한 엘씨 본더 등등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이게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이제 레이저셀의 외형 성장을 기대하는 이유다. 하반기에 이렇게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이 기사가 뜨면서 이제 급상승을 했, 하면서 이날 상한가를 찍게 됐는데, 그 뒤로도 이제 반도체 업황이 개선되는 흐름이 계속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급상승을 할 수 있었고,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새벽에 마이크론 실적이 호실적이 나오면서 이 반도체주들이 다 올랐거든요. 요즘 사실 코스피 흐름이 안 좋은데 지금 반도체주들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잠깐 살펴보면 티엘비도 오늘 올랐고요. 에이피티씨도 올랐고요. 한미반도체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마이크론까지 지금 반도체주들이 어, 날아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오늘 올랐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업황이 개선된다는 이 기대감에 레이저셀도 올랐다.
그러면 이제 매매 전략 같은 경우 어떻게 되냐? 지금 단기 이평선을 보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단기 급등하는 종목은 이동평균선을 봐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오일선과 십일선이 아주 균형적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벌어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매도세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데 아직 그렇게 벌어지진 않고, 이게 만약에 지금 여기서 꺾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매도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고, 이게 벌어지기 시작할, 이게 아직 이렇게 벌어진 상태로 유지가 되면은 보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급등주는 항상 이 이동평균선을 보고 이, 이 이동평균선이 깨질 때 매도 타이밍, 그리고 유지하고 있으면 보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쯤에서 잠시 저희 텔레그램 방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에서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입니다. 유료 아니고 무료이고요. 매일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다섯 개 이상의 종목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수익 난 거 인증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종목은 바로 동운아나텍입니다. 동운아나텍 시간 유월 이십일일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에 저희가 추천드렸습니다. 그날 분봉 차트를 보시면 동운아나텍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 나간 뒤에 삼십 분 만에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저희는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 종목을 보시면 바로 에스트래픽입니다. 에스트래픽도 같은 날 유월 이십일일에 저희가 무료 추천주로 드렸습니다. 시간은 오전 열 시 사십 분이고요. 에스트래픽 차트를 한번 보시면 오전 열 시 사십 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 나간 뒤에 그날 하루 급등을 하여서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또 하나 보여드리자면 바로 케이지케미칼입니다. 보시면 저희가 유월 십오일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시간은 오후 두 시 사십삼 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차트에서 찾아보시면 케이지케미칼 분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오후 두 시 사십삼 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그날 상승 마감한 뒤에 그 다음날 수급이 쏠리면서 급등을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는 급등하는 종목 무료로 추천드립니다. 그럼 뭐 단타만 있냐? 아닙니다. 저희는 장기 투자도 추천을 드리는데요. 장기 투자 예를 보여드리면 먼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수페타시스 보시면 저희가 이월 이십사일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월 이십사일에 추천드렸고요. 차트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저희가 추천드린 이월 이십사일 이 지점입니다. 이 양봉이 나온 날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 그 뒤로 쭉 상승을 하여서 약 사 개월 보유하셨으면 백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는 장기 종목도 추천해 드립니다. 하나 더 보여드리면 바로 요즘 핫한 루닛입니다. 루닛 한번 보여드릴게요. 루닛, 루닛 보시면 저희가 일월 이십오일에 편입을 시켰습니다. 일월 이십오일에 편입시켰고요. 루닛 일월 이십오일에 차트를 보시면 일월 이십오일 지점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려서 루닛 현재까지 십칠만 원 선까지 올라왔고요. 그래서 수익률을 따져보면 네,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요. 수익률을 따져보면 약 다섯 배 이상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약 오 개월 만에 이렇게 급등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그리고 장기 투자로도 얻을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 다 무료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수익 인증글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처음 추천드린 종목은 바로 알루코입니다. 알루코 유월 이십칠일에 편입 종목돼서 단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큐렉소입니다. 큐렉소 저희가 유월 구일에 편입시켰고요. 유월 구일에 편입시켜서 약 삼 주 만에 사십오 퍼센트의 수익 달성하실 수 있었습니다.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동운아나텍입니다. 동운아나텍 아까 단타 종목으로도 소개드렸지만 저희는 이미 작년에 추천드려서 작년 시월부터 보유하셨다면 지금 백육십일 퍼센트의 최종 수익률을 기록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을 운영 중입니다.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 뉴스 기사, 장 마감 후에는 특징주 정리까지 해드립니다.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및 블로그 방문하시면 디에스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 확인 가능하십니다. 입장 방법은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입니다. 편하게 들어오셔서 무료이니까 추천주 받아보시고 수익 내시면서 재밌게 주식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